5장 43절에서 48절까지. 너무도 유명한 말씀이죠. 같이 우리 읽어봅시다. 5장 43절에서 48절 마태복음 같이 읽겠습니다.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를 사랑하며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치게 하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리우심이니라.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아멘. 디트리히 본회퍼라고 하는 신학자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리스도인으로서 당신의 삶은 불신자들, 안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한 그들의 불신의 의문을 제기하도록 해야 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의 언행심사를 통해서 우리 믿는 사람들의 언행심사입니다. 말하는 거, 행동하는 거, 마음 먹는 거, 생각하는 거, 언행심사, 삶이잖아요. 어떤 면에서 인격이잖아요. 이런 것들을 하나님 계신가? 야, 요즘 뭐 이렇게 지진도 많이 나고 뭐 경기도 안 좋고 총기 사건도 나고 뭐 자연재앙도 심한데 하나님 안 계신 것 같아. 아유, 그리고 뭐 도저히 뭐 어디서 볼 수가 없는데? 이렇게 의문을 제기하는, 안 믿는 사람들에게 의문을 제기하는, 하나님 안 계신 것 같다라고 하는, 그렇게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우리 믿는 사람들의 언행심사를 통해서 그들에게 그 의문을, 안 계신가 보다라고 하는 의문에 대해서 답을 줄 수 있는, 그게 우리 성도들의 삶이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게 뭘 것 같아요, 여러분? 그게 뭐냐면 거룩이에요. 다른 거거든요. 우리 사장님, 우리 교회 권사님, 어느 교회 권사님이라는데, 크리스찬이라는데, 정말 다르네. 아니, 오늘 저 직원이 사고 쳤는데, 사고 친 상황에서 저거 충분히 막 그냥 막 분노하면서 막 때려 부시면서 막 이럴 수 있는 상황인데도 그걸 참아내면서 그분을 품어주시네. 그 과장님을 품어주네. 야, 뭔가 좀 다르다.
야, 우리 부장님은 말이지 어느 교회 집사님이라는 것 같은데 말하는 게 항상 참 보면 참 진실하죠. 늘 참 그 말에 품위가 있고, 아, 그분 말 들어보면 참 기분이 너무 좋아. 제가 얘기한 게 어제 그저께 이야기입니다. 지금 제가 얘기하는 게 언행심사를 통해서 안 믿는 사람들에게 의문을 제기해 주는 거예요. 아, 하나님 계신가 보다. 안 계신 건 줄 알았는데 계시네. 누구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거룩한 삶을 통해서. 자, 오늘 세 번째 이야기. 시간이 벌써 많이 갔네. <laughs> 자, 여러분 오늘 세 번째 이야기. 자, 여러분 주님께서 또 그렇게 또 얘기하십니다. 너희들 이웃 사랑하고 원수를 미워해라. 이런 말 너희 들었지. 여기 원수 미워하는 거 이런 것들이죠. 구약에 보면 너희들 그 민족 가만 놔두지 마. 그 민족은 계속 대대로 싸워야 돼. 누굴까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 가나안 땅에 나올 때, 저기 애굽에서 나올 때 가나안 땅 들어가기 전에 광야 생활할 때 늘 뒤처지면서 뒤처지는 노약자들, 어린아이들, 병자들 이런 사람들 막 그냥 죽이고 말이지 약탈해가고 했던 그런 민족이 있어. 르비딤 골짜기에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기고 했던 그 족속, 어느 족속? 아말렉 족속 같은 그런 족속들. 성경에 보면 이렇게 나와요. 여호와가 아말렉으로 더불어 대대에 싸우리라 하는 그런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내 이웃을 사랑하고 내 원수를 미워하라. 이런 성경에 원수를 미워하라고 하는 말은 없어요. 원수를 갚지 말라고 그랬지. 율법서에 원수를 갚지 말라고 그랬지 원수를 미워하라고 하는 말은 없는데, 미워한다고 하는 게 바로 이런 얘기들. 굳이 얘기한다면 아말렉 족속들 그냥 가만 놔두면 안 돼. 너희들 가나안 왕의 대로 거기 건너갈 때 그 에돔 족속들 말이지 이런 사람들 가만히 안 놔뒀지. 막 통과 못하게 막 방해하고 막 이랬지. 가만 놔두면 안 돼. 그 원수 갚아야 돼. 이런 얘기죠. 이렇게 들었지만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러분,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다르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다르게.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거룩하게 이야기하시는 거야. 너희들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런 이야기가 구약에는 있지만 나는 너희에게 이렇게 얘기한다. 원수 사랑해야 된다. 그리고 너희들을 핍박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해 줘야 돼. 이유가 뭔지 아니? 여러분, 그 이유가 쭉 나와요. 왜냐하면 이런 이유를 들었어요. 여러분, 우리 살아가는데 필요한 생명, 아주 정말 이거 없으면 못 살아. 해, 물, 이거 없으면 못 살아요. 비예요, 비. 해와 비 얘기하잖아요. 이거 없어요. 그런데 이것 또한 해도 누구에게도 비치고 물도 누구에게도 주고 악인들에게도 준다는 거예요. 불의한 자에게도 물을 주고 불의하고 악인 같은 사람들에게도 하나님께서 해를 그들에게 비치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런 근거 때문에 원수 사랑하고 핍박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또 하나의 근거를 드셨어요. 그 당시에 예수님 당시에 아주 그냥 죄인의 대명사, 세리입니다. 야, 너희들 말이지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고, 예? 예. 그리고 만약에 그렇게만 한다면 뭐 상이 있겠냐? 그럼 뭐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심지어 저 죄인들인 세리들도 그렇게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예. 근거가 그거예요. 그 다음에 또 너희들 아는 사람들, 너희들한테 잘해주고 이런 사람들에게만 대접하고 말이지 이렇게 무난한다면 다른 사람보다 더 하는 게 뭐 있냐? 뭐 잘난 게 뭐 있냐? 똑같이 뭘. 그거는 안 믿는 이방인들도 또 그렇게 다 할 수 있는 거야. 형제들끼리만 무난하고 사랑하는 사람들만 사랑하는 거는, 너희들 교인들끼리만 그렇게 하는 거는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야. 저 이방인들도 다 해. 동분회에서 다 그렇게 하더라야. 세리들도 다 죄인들도 보니까 그렇게 다 하더라야. 자기 자식들은 다 그렇게 하더라야. 아무 상이 없다는 거예요. 더 하는 것이 없다는 거예요. 좋은 게 없다는 거예요. 그게 두 번째 근거예요. 이유예요, 그게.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여러분 48절에 보니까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신 것 같이 너희도 온전해지라는 거야. 그 온전해진다고 하는 거 어디서 드러나느냐? 이렇게 할 때, 원수를 사랑할 때, 너희들을 핍박하고 모욕하는 자를 위해서 뭐 할 때? 기도해 줄 때. 그것은 마치 하나님이 온전하신 것처럼 너희도 그렇게 되면 온전하게 되는 거고, 드디어 뭐가 돼? 뭐가 돼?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 아들이 된다. 아들이 된다. 자, 여러분 오늘 세 번째, 거룩하게 산다고 하는 게 뭐냐? 거룩하게 산다고 하는 거. 네.
사랑이에요, 사랑. 사랑. 근데 그 사랑이 그냥 우리 아는 사람들, 좋은 사람들만 사랑하는 게 아니라 좋은 관계 속에만 있는, 예? 피를 나눈 형제들만, 자매들만, 가족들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교인들까지 그리스도의 피를 나눈 우리끼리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사람들까지도, 예? 원수를 핍박하는 자를. 자, 여러분 오늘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오늘 이 44절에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를 원수를 사랑하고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라. 이게 이제 문서의 차이인데요. 사본의 차이인데요. 킹 제임스 버전이라든가 New King James Version에는 이 44절이 두 가지가 더 들어가 있어요. 예? 근데 이 두 가지가 더 들어가 있는 것은, 예? 우리가 이제 TR 문서라고 그러는데 사본 중에, 예, TR이라고 하는 문서가 있는데 그 문서를 쓴 킹 제임스 버전에서는 44절의 말씀이 두 개가 들어가는데 요 산상설교의 말씀을 설교는 말씀은 말씀으로 해석하는 게 좋잖아요. 자, 어디를 보시냐면 여러분 누가복음 6장을 한번 가보세요. 예, 누가복음 6장. 예, 누가복음 6장에 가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이게 정말 힘들어요. 이거 진짜 어려운 얘기야. 예, 어려운 얘기입니다. 원수 사랑하고 핍박하는 사람을 위해서 기도한다는 게 정말 어려운 얘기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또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그렇게 될 때 하나님 보실 때, 야, 너희들 나를 닮았구나. 그래, 너희들, 야, 나 닮았다. 드디어 너희들이 내 아들이구나. 내 딸이구나. 여러분 6장을 가보면 27절 보세요. 28절. 여러분 속으로 읽어보실래요? 27절, 6장 27절, 28절. 오늘 그 산상설교에 하신 그 말씀에 대한 저는 구체적인 해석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아, 그렇게 질문할 것 같아요. 아, 목사님 그게 가능해요? 아, 그 미워하는 사람 그거 할 수 있는 게 가능해요? 가능합니다. 어떻게 하면 가능하느냐? 27절, 28절을 보세요. 여러분 거기에 원수라고 하는 말, 그 다음에 미워하는 자 동그라미를 쳐보고요. 28절에 저주하는 자를 동그라미 쳐보고 28절 하반절에 모욕하는 자. 여러분 우리 인생 살아가면서 이런 일들이 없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면서요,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있잖아요, 모욕합니다. 여기 모욕한다고 하는 게 아유 저게 무슨 크리스천이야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모욕하는 일들이 내 저거에 관계없이 그 사람과의 어떤 뭐 좋고 나쁨과의 관계없이 그런 오해를 받을 때가 있고요. 여러분들이 선한 일을 해놓고 누군가로부터 모욕받는 일들을 경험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누군가가 막 우리를 막 저주하는 일들을 경험할 수 있어요. 누군가가 우리를 미워하는 일들을 경험할 수 있고 심지어 그게 원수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런 사람들을, 자, 여러분 보세요. 27절 다시 한번 보세요. 거기 사랑한다고 하는 말에다가 밑줄을 한번 그어보세요. 그 다음에 선대한다고 하는 말에다가 밑줄을 그어보세요. 28절에 축복한다는 말에다가 밑줄을 그어보세요. 28절에 하반절에 기도한다고 하는 말에다가 밑줄을 그어보세요. 여러분 이거 거꾸로 하시면 돼요. 거꾸로. 처음부터 사랑한다고 하는 얘기하지 마시고, 처음부터 선대한다는 말을 하지 마시고 거꾸로 하세요. 거꾸로. 28절에 제일 거꾸로. 거꾸로가 뭐예요? 뭐부터 해요? 기도부터 하는 거예요. 이건 가능해요, 여러분. 이건 가능합니다. 이거 할 수 있어요, 여러분. 기도할 수 있어요. 아, 하나님, 저 사람이 나 정말 맨날 이렇게 모욕하고 말이지. 아, 정말 미워 죽겠어. 하나님 앞에 기도하세요. 제가 지금 뭐 한 거예요? 기도한 거잖아요. 하나님, 나 신경질 나요. 아, 저 사람 저 인간 볼 때마다 너무너무 진짜 막 그래요. 이런 얘기 하다가요. 하나님 앞에 제가 지금 이렇게 이런 식으로 기도를 하는 거야. 짜증나요. 이렇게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그 기도 바꿔주시는 거 아세요? 야, 그 사람도 자식도 있고 그 사람도 여기서 다 내가 그 사람들한테 해도 똑같이 내려주고 그 사람들한테 비도 내려주고 딱 그래. 예? 그 사람 오히려 불쌍하지 않냐? 이런 마음들을 주신다니까. 그리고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가 돼요. 제가 좀 전에 컴플레인 한 것 같은 원망하는 것도 기도라니까. 예. 하나님, 나 저 인간 때문에 막 미치겠어요. 이런 것도 기도예요. 기도. 하나님 앞에 내는 거야. 사람한테 하지 말고, 사람한테 하지 말고 그렇게 기도하세요. 그러면 기도하다 보면 뭐가 생기느냐? 축복할 때가 와요. 하나님, 저 사람이 우리 그 직장의 저 과장님이 저런 인간인데, 아, 불쌍하네요. 저거밖에 안 되네요. 하나님, 저분 마음을 좀 넓혀주세요. 저 옹졸한 마음을 하나님 풀어주세요. 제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죠? 그분을 위해서 뭐 하고 있는 거죠? 축복하고 있어요. 축복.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 만날 때마다 뭐가 일어날 수 있냐면 선대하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어요. 여기 선대가 뭔지 아세요? 좋게 대하는 거예요. 좋게 대하는 역사가 기도하다 보면 기도가 축복으로 바뀌고요. 축복하다 보면 좋게 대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어떻게 될 수 있느냐? 뭐 할 수 있느냐? 사랑할 수가 있게 돼요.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요, 왜 이런 걸 왜 놓쳤지? 왜 이런 말씀을 우리 교우들에게 얘기 안 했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야, 맞다, 맞아. 할 수 있겠다. 우리 할 수 있겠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 그런 분이 있다면 지금부터 당장 시행해 보세요. 예, 여러분 인생에 지금 여러분을 막 못 살게 굴고 미워하고 말이지, 막 그래가지고 원수가 되고 말이지, 막 뭐 그게 여러분 자식이든 누구든, 예, 하여튼 그런 존재가 있다면 오늘부터 이렇게 해보세요.
먼저 기도부터 시작하세요. 기도도 그냥 처음부터 그냥 막 그렇게 막 좋은 기도 안 나올 거예요. 짜증나는 기도가 나올 거야. 하나님 앞에 막 컴플레인하는 기도가 나올 거야. 아, 하나님 왜 저 인간 안 데려가시나 막 이런 기도가 나올지도 몰라. 예. 근데 그러다가요, 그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기도하잖아요. 깨닫게 해주신다니까. 좀 전에 제가 얘기한 그런 거. 야, 기영아, 너 만약에 그 사람 데려가는 게 그렇게 시원하겠니? 그 사람 그렇게 안 되는 게 너 시원하겠니? 그건 아니잖아, 너도. 그런 마음 주신다니까. 그럼 그 사람을 위해서 축복하는 말이 나와요, 기도하다 보면. 예. 그리고 그 사람 만나면 선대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나중에는 그 사람을 품고 사랑할 수 있어요. 한번 해보세요. 왜냐하면 여러분, 마지막에 우리의 모습이 어디까지 가야 되느냐. 여러분, 성경에 제가 여러분 말씀을 많이 드린 것 같은데요. 이 텔레이오스라고 하는 이 온전하다, 완전하다라고 하는 단어가요, 성경에 구약 신약 성경에 딱 두 번이 사람에게 사용이 되는데, 여기하고요, 야고보서에 있는 말씀이에요. 뭐 할 때 온전하다, 뭐 할 때 완전하다, 뭐 할 때 완전하다, 온전하다. 누구냐? 날 닮았다는 거예요. 그게 딱 두 가지예요. 어제 제가 뭐 얘기했죠? 뭐에 대한 얘기했죠? 말에 대한 얘기했죠? 말에 실수가 없으면 온전하다, 이렇게 얘기했고요. 오늘 여기 나와요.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 온전하신 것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그 온전이 어디에서? 사랑할 때. 그냥 형제들 사랑하는 거 말고, 좋은 관계 속에서 사랑하는 거 말고, 여러분이 인생에 혹시나 미워하는 사람, 뭐 막 여러분들을 막 힘들게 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까지도 사랑할 수 있을 때 온전해지는 거예요. 거의 다다랐다는 거예요. 거의 다다랐다는 얘기가 하나님의 성품에 거의 다다랐다. 하나님 같은 존재로 거의 다다랐다. 여러분, 이런 모습을 오늘 우리가 이 땅에서 보여줘야 돼. 지금 여러분 관계가 엉망으로 만들어지는 관계 속에서 지금 살아가고 있어요. 이게 왜냐하면 마지막 때의 증거니까. 원통함 풀지도 않고 무정하고 막 그냥 막 배반하고 막 사람들 관계 속에서 막 그렇게 지금 가고 있는 세상에 오늘 우리는 역으로 가자고, 다르게 가자고. 산돌교회 교인들이 변화산 새벽기도 갔다 오더니, 아니 그렇게 원수로 여겼던 그 자식들, 그 부모를 말이지, 그렇게 막 기도하기 시작하고 축복하기 시작하고 그분들을 막 대접하기 시작하고 그런 역사들이 일어났다. 여러분, 이런 역사, 응? 네, 이런 역사 쉽지 않아요. 쉽지 않은데 가능할 수 있어요. 이렇게 알려주셨잖아. 누가복음 6장에서 이 말씀을 풀어주셨잖아. 이 그냥 44절만 하면 좀 힘들어요. 그런데 보니까 가능하네. 가능하네. 할 수 있어요. 여러분, 다르게 가자고. 예? 거룩하게 사는 게 뭐냐?
할 수 없는 나와의 관계가 어려운 상황 속에 있는 사람들까지도 내가 기도하고 축복하고 선대하고 사랑할 수 있다. 이게 거룩하게 사는 거예요. 예. 저 상당히 practical하게 얘기했습니다. 실제적으로 얘기했습니다. 그러나 절대로 쉽지 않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너무 쉽지 않아요. 그런데 가능할 수 있어요. 기도합시다. 네. 오늘 사랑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 혹시나 여러분 가운데 그런 분이 아마 없는 사람은 없을 것 같아요. 대부분 몇 명씩은 있을 것 같아요. 한두 명 정도, 뭐 그분들이 가족의 동기간일 수도 있고요. 형제 자매일 수도 있고요. 심지어 부모가 있는 분도 있을 수 있고요. 또 여러분의 자식이 그런 분들이 있을 수 있고요. 여러분들의 배우자가 그런 분들이 있을 수 있고, 주변에 여러분들의 직장 사업하는 같이 일하는 그런 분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하십시오. 애를 쓰십시오. 그렇게 살아가는 삶들은 영원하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 앞에 오늘 그분들을 위해서 이 시간 기도하기 시작합시다. 그리고 축복합시다. 그리고 좋은 모습으로 우리가 그분들을 섬깁시다. 그리고 종당에는 사랑합시다. 자, 우리 함께 주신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한 5분 정도만 같이 우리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앞에 기도합시다. 하나님, 오늘 정말 어려운 이야기 나눴습니다. 말은 이렇게 강단에서 너무나 쉽게 이 나목사가 이야기를 했는데요. 또 말씀을 우리가 같이 이렇게 읽었는데요. 이것이 우리의 삶